이거 꺼낼 때 되니까 사람들이 안 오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컵이 저희가 한 박스를 가지고 나오면 한 박스를 거의 다 파니까 종류 상관없이 세 가지 다 해서 한 천, 천 개씩은 파는 것 같아요. 응.
벌집이랑 꿀은 항생제나 농약 전혀 안 들어가니까 안심하시고 다 드셔도 돼요. 벌집으로 두 개 맞죠? 만 이천 원 계산할게요.
조금이라도 빨리 해야
여기 하나. 몇 개예요? 알았죠?
맛있겠다.